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명작이 최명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와, 오늘 진짜 너무 많이 와주셨네요. 저기 파리바게트도 안녕하세요. 기장 꼼장어 최고 맛집도 안녕하세요. 그리고 옆에, 옆에도 안녕하세요. 안 추우세요? 안녕하십니까, 최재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진짜 오늘 진짜 많이 와주셨네요. 여러분, 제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제가 사실 지금 사는 집이 안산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사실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흥시 축구협회, 제가 그 조남축구회 또 회원으로 있습니다. 여러분, 시흥시 조남동 제가 왼쪽 윙을 보고 있거든요. 저희 조남축구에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항상 마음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학교 생활할 때는 제가 서울예술대학교를 나왔어요, 안산에. 그래서 이제 지금도 안산에 살고 있는데 시흥에 일주일에 그래도 못해도 두세 번씩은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월곶포구도 너무 익숙하고 저는 오이도를 진짜 많이 가요, 여러분. 어, 요즘도 자주 가는데 가끔 오이도에서 마주치시면 조개구이 사주세요. 알겠죠?
조개구이?
그러면 여러분 추우니까 이렇게 추운 날에는 박수도 많이 치시고 그리고 함성도 많이 많이 이렇게 저를 위해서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어서 남자일까라는 제 노래와 그리고 금잔디 선배님의 당신의 명작을 이어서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다음 노래 듣기 전에 박수와 함성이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시흥시 월곶포구축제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라는 노래였고요. 그 노래 가사처럼 행복이란 별거 있다 없다? 행복이란 별거 없다라고 해야죠. 다시 더 크게, 행복이란 별거 있다 없다? 맞습니다. 행복이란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추운 날에도 서로 이렇게 부둥켜 안고 옆에 붙어가지고 따뜻하게 공연 볼 수, 볼 수 있잖아요. 춥죠? 춥죠? 그래도 솔직하게. <laughs> 하지만 이제 제가 다음 남은 곡들이 다 여러분들을 뜨겁게 달궈드릴 노래들이 남았으니까요. 마지막까지 오늘 저를 위해서 큰 박수와 함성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곡 쓰리랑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이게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실 수 있어요. 자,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쪽부터 하리아리 하리라 하. 자, 이쪽 하리아리 하리라 하. 이쪽 쓰리 쓰리 쓰리라. 마지막 하리아리 하리라 하. 쓰리 쓰리 쓰리라. 자, 쓰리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목소리가
앵콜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노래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노래, 노래 교실 다니시죠, 다들? 맞죠? 노래 교실 다니시죠?
귀엽네. <laughs>
자, 여러분, 벌써 제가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비나 형도 보고 용빈이 형도 빨리 보셔야죠. 뭐 저만 볼 거예요? 우리 사랑민하고 비나 형도 대답 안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곡 메들리를 들려드릴 건데요, 여러분. 아는 노래가 있으시면 따라 불러주시고, 제가 이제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내려갈 건데 펜스가 앞에 이렇게 쳐져 있잖아요. 미시면은 다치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춥습니다. 따뜻하게 입으시고 행복한 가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마지막 곡으로 메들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